안녕하세요. 이슈코리아 이슈티비입니다. 최근 놀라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계 최초의 필즈상 수상자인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허준이 교수였습니다. 필즈상은 수학계에서 노벨상으로 인정될 만큼 정말 어렵고 그 가치가 엄청난 상입니다. 하지만 최근 한국에서 그 어려운 일을 해낸 사람이 생겨난 것입니다. 허준이 교수는 현재 국적은 미국인이지만 초등학교부터 대학교 석사 과정까지 모두 한국에서 공부하였고 사실상 한국 교육과정을 따라온 셈입니다. 이로써 한국 교육과정 최초의 필즈상 수상자가 나온 것이 된 것입니다. 허준이 교수는 이천십이 년 수학계의 오랜 난제였던 로타 추측의 부분 문제인 리드 추측을 해결하였으며 끝내 이천십팔 년에 로타 추측까지 해결한 엄청난 업적으로 필즈상을 결국 수상하였습니다. 이를 보고 전세계 외신들은 한국 교육과정을 유심히 살피고 있는데요. 정작 한국 내에서는 비판받는 한국의 교육과정이 공부 효과가 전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학원을 다니며 심화 교육과정을 미리 선행하는 한국식 교육 시스템을 보며 비판을 늘어놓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하지만 세계는 이를 다르게 보고 이 교육 과정으로 인해 한국이 발전할 수 있었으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교육 과정이 세계를 이끌 거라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한 미국 외신은 최근 전 세계의 한류 열풍이 불고 있다. 이제 학계에 그 열풍이 불 차례 라며 한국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사실 아무것도 없던 나라를 현재 전세계 최상위권 나라로 올려놓은 한국 특유의 교육과정, 나중에는 전세계를 이끌 예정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중이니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상 이슈코리아 이슈티비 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